그 얘기 안 해? 망하는 얘기 안 해?
근데 이제 그... <laughs> 안녕하세요, 박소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재훈입니다.
이번에 드릴 말씀은 그거예요. 자본주의의 구조.
자본주의가 뭐, 뭐죠? 뭘로 이루어져 있죠?
노동과 자본으로 이루어져 있죠. 자본주의는 일단 그 구조가 피라미드 구조를 가지죠, 그렇죠?
음, 음,
그리고 피라미드 구조를 가지면 일단 그 지점에 있는 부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과 그 하위의 넓은 영역에 분포하는 게 서민들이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우리가 부자가 한번 돼보자 이런 얘기였잖아요.
그렇죠?
뭐 좀 천박하지만.
네네네. 그렇죠? 안 천박해요.
그래서 나는 안 천박한데 남들이 돈 얘기만 하면 우리나라는 너무 나쁜 놈, 나쁜 사람, 어?
왜 자꾸 그럽니까? 아이, 아닙니다. 천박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니까.
네네네. 네. 저희는 진짜 나름대로 격을 유지하고 살고 있습니다.
네. 그래, 이 세상의 부자의 종류는 진짜 딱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뭐가 있죠?
사업가, 투자자 두 개죠.
음.
그러니까 투자가라 하면 제일 유명한 사람이 워렌 버핏.
그렇죠. 워런 버핏.
워렌 버핏?
워런 버핏.
워렌 버핏?
어떻게 쓰는지 아세요?
모릅니다.
저는 압니다.
네, 열심히 뭐, 뭐 그렇습니다.
유지원을 못 쓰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네.
사업가 중에 가장 부자는 요즘에 아, 아마존?
제프 베조스. 네.
아마존의 씨이오겠죠?
네. 음, 누구죠?
아, 이름 까먹었다.
이런 인간이 지금 돈 얘기한다고 지금, 아! 제프 베조스.
어, 알았어요. 뭐, 그 사람이 있다는 것만 알면 됩니다.
맨날 직구한다고 그러고 뭐.
네.
정신이 나간 거죠.
그래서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기업의 지분을 가진 사람만이 부자입니다.
네.
사실 그 이외에 어떤 부자도 없어요.
맞아요.
다른 부자 뭐 있죠? 뭐 의사?
뭐 그냥 뭐 프로야구 선수들이나 그다음에 유명한 연예인이나 셀럽들이나 일부의 월급쟁이 씨이오들.
손흥민? 그렇죠. 네. 라고는 하지만 그분들도 사실 그 부자의 축에는 끼지는 않는 거잖아요. 서민 중에 부자인 거지.
네? 그럼 우리는 어디 계세요 지금?
저는 서민. 우리가 물론 그 정도의 뭐 워렌 버핏처럼 될 수는 없지만 그 방향으로 나아가자라고 하는 거니까.
그쵸. 깨어있는 서민, 깨서민.
네네 네. 깨서민.
네.
기업의 지분을 가진 사람만이 부자다.
음.
그 이외에 어떤 부자도 없다라는 걸 우선 인정을 하고 인식을 해야 됩니다.
자본의 이익을 향유하는 사람들이 그거밖에 없다는 거죠.
음.
노동의 이익을 향유하는 사람들은 지금 변론을 하는 겁니다.
노동의 이익을 향유한다는 건 어떤 의미지?
그냥 근로소득이 높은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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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 어떤 사람은 막 뭐 월급이 일억이고 월급이 몇십억 되는 사람도 있고.
그 부자라고 우리가 방금 분류를 한 사람들은 노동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그 사람들 절대 배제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자본주의의 큰 틀 중에 하나를 집중적으로 파고들고 거기에서 나온 이익을 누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지금 자본의 영역에서 놀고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자본에 대한 공부를 해야죠. 네, 그리고 자본에 뛰어들어야죠.
우리도 그 회사의 지분을 가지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게 투자죠.
어.
아이피오를 거친 기업들에 대해서 쉽게 말씀드리면 상장된 기업들에 대해서는 그냥 주식을 사는 겁니다.
근데 주식을 하면 망한다는 얘기가 되게 많이 있어요.
망하기도 했죠. 저 솔직히 망해봤어요.
주식을 한 모든 사람은 한 번씩 다 망합니다.
다 한 번씩 망해보죠.
예. 예외가 제 생각엔 거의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거를 그냥 좀 뭔가 게임처럼 한번 해보고 도박의 느낌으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어, 제가 한 오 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조금 더 신중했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너무 몰랐어요.
근데 돌아가도 그걸 처음 시작할 때는 사람의 감정이라는 게 무조건 그렇게 됩니다.
네. 네. 우리 대부분이 다 잃습니다.
사실 정형화돼 있어요. 투자가 왜 어려운지 얘기해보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투자가 왜 어렵냐면은 처음에 딱 진입했는데 몽창 털리더란 말입니다. 그럼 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리스크의 사실 정점은 현상이 아니라 마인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리스크의 본질은 그 리스크의 본질은 정말 그 재화가 위험 요소가 많아서 떨어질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객관적인 근거나 이런 것들보다 한번 말아먹고 나면은 아, 나 저거 하면 또 말아먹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그런 게 오히려 리스크로 크게 작용하는 것 같아요.
너, 너무, 너무 좀 추상적인데요? 투자가 되게 어려워요, 어떻게 보면.
왜 어렵죠?
근데 인간의 본성이랑 굉장히 반대되는 행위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여러 가지를 지금 소비를 하고 있어요. 투자를 하기 위해서 무언가 살 때도 그 소비와 잘 구분이 안 될 수가 있는 거지.
음.
이게 소비를 하는 건지 내가 생산을 위한 활동인지 헷갈린다는 거지. 되게 단적인 예로 A라는 핸드폰을 살 때는 이 핸드폰이 얼마나 좋은지 이것저것 따져보고 자기의 판단에 부합하는 가치를 주고 삽니다. 그걸.
그렇죠.
투자라는 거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과정인데 살 때 항상 소비랑 되게 같은 방식으로 하고 있는 거죠.
네.
안 좋은 거를 사람은 안 사잖아요. 가치 없다고 생각되는 물건을 안 사는데 투자는 사실 가치가 없다 또는 가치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는 걸 사야 되는데 마음이 내키지가 않는 거죠.
네. 사는 거죠. 네.
왜냐면 사람들은 여기에 가치를 크게 좀 부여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맞아. 음. 음. 거기서 상충이 되는 거예요. 소비라고 하는 거는 어차피 우리가 어떤 재화를 사요. 제한적인 걸 빼는 겁니다. 어떤 우리가 핸드폰 한 개 사면 사는 순간부터 가격이 내려갑니다.
근데 그 소비를 우리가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투자도 약간 소비랑 혼동하는 거지.
너무 많이 하죠.
A라는 주식을 살 때도 소비처럼 하는 거예요. 비싼 거를 주고 사면서 내 쾌감을 느끼는 겁니다. 투자라는 건 고통을 사는 건데 소비는 쾌락을 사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투자도 쾌락을 사는 느낌으로 사는 거죠.
네, 네. 와, 몇 년 만에 진짜 멋있는 말 얘기를 해주셨네요.
아, 괜찮아?
네. 투자는 고통을 사는 거고 소비는 쾌락을 사는 거고.
어, 쾌락을 사는 거죠.
네.
근데 그 두 개를 혼동하는 거죠. 한 번도 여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음. 근데 그게 처음에는 이제 리스크로 다가와서 혼동스럽지만 그거를 받아들이게 되면 너무 당연한 거기 때문에 사실 우리는 고통스러운 거야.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거죠. 그걸.
그렇죠? 네, 당연한 고통.
어, 왜냐.
네, 우리가 일할 때 짜증나는 것처럼 음. 돈도 일하다 보면 짜증나겠지. 그렇게 생각하고 마는 겁니다.
그리고 믿음이 있는 거죠. 어느 시점에 가면은 가치를 인정받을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구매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투자라고 하는 건 그런 것 같아요. 니도 일하고 돈도 일하게 해라.
음.
돈이 일하게 하는 게 투자의 기본 대원칙 중에 하나인데 그 돈을 초 제로금리 시대에 은행에다가 쟁여놓는 거는 애를 야, 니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집에 가만히 있어.
그냥 가, 가만히 있는 거죠.
이거예요, 그냥. 투자에 주저는 하지 마시고 관심을 가지고 진짜 자본시장의 모든 논리가 사실 정치, 사회, 경제 이게 다 맞물려 돌아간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음.
결국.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저는 그런 기사들 잘 안 봐요.
음.
이제 누가 얼마를 모았다더라, 뭐 누가 얼마를 벌었다더라, 어느 전문직의 연봉이 얼마라더라, 뭐 이런 것도 잘 안 봅니다.
그러니까 저도 예전에는 그 리스크에 대한 그 강박증이 분명히 있었어요. 저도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그런 식으로 교육을 받았고, 근데 어느 순간 잘못 생각했구나라고 깨달은 순간이 있었어요.
음, 음. 네. 네. 네.
그 다음부터 진짜 완전 마인드가 바뀌었어요. 연봉이 뭐 그렇게 중요한가?
그치.
라는 생각도 하게 됐고, 내가 나중엔 분명히 부자가 될 수 있겠구나 라는 로드맵 같은 게 생기기도 했거든요.
어. 음. 음, 음. 이 자본이라고 하는 게 해야만 되는 거예요. 이거 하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에 다 관심을 안 두면 바보 되는 거라. 네, 네, 네.
그러니까 점점 계속 가난하고 불안해지는 거잖아요.
변리사님은 언제 투자하는 걸 처음 해보셨어요?
저는 군대 있을 때 주식했었어요. 근데 그때 하고 깨달은 게 있는 게 뭐냐면, 와, 주식으로는 사람이 돈을 벌 수 없구나.
음. 음.
그때 그 생각을 했었어요, 저는.
왜냐면 계속 올라타다 끝났으니까.
그치, 그치.
어.
뭐 좋다는데 하면 그거 타서 타보고, 그게 보통 이런 식으로 갑니다.
음.
올라가다가 사면은 조금 먹다가 내려갈 때 이제 나중에 가서 손절하고, 이거를 계속 반복하는 과정이 있거든요.
내려가지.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순식간에 반토막, 사분의 일 토막, 순식간에 아닙니다.
어, 어. 근데 그때도 장이 이제 엄청나게 좋은 장이었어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근데 바보짓 한 거죠.
서브프라임 모기지 이후에 바닥을 친 다음에 상승장이었는데 못 먹었어.
음.
그래서 그때 생각한 게, 아, 주식은 사람이 하면 안 되는구나. <laughs> 제가 그거를 딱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몸소 체험한 거지.
네.
아, 주식은 하면 안 돼.
음.
근데 또 다시 뭐 진입한 <laughs> 순간이 있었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희가 한번 어떤 계기가 돼가지고 그 방식에 대해서는 앞으로 계속 얘기를 하, 나중에 계속 얘기를 하고.
어. 어. 방식에 대해서는 나중에도 뭐 얘기하고, 개인적으로는 저는 그 메리츠 자산운용의 존리 대표님 되게 좋아해요.
네. 존니?
어, 존니, 어, 그분의 말을 좀 설파하고 싶기도 해요, 개인적으로는.
존니, 존니. 어. 그분은 솔직히 말해서 별다른 거 없어요.
예.
솔직히 말해서 그냥 도덕책 읽어주는 거예요, 계속.
아, 그치. 도덕책 읽어주는
네, 그냥 계속 도덕책을 읽어주는 겁니다. 자, 길 건널 땐 파란불일 때 건너세요.
그런 얘기예요. 그런, 그, 그런 느낌인데, 그거를 깨달을 수 있, 있느냐, 아니면 뭐 도덕책 왜 읽는데?
그런 거예요. 예, 예. 음.
라고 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존리 대표님이 하는 얘기들도 여기서 저는 되게 많이 해보고 싶어요.
음. 그렇죠. 저도, 저는 솔직히 되게 많이 리마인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분이 사실은 우리나라에서는 되게 이단아 같은 거예요.
어.
하잖아요.
우리나라에서 그분처럼 투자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아마 자산운용이나 그 다음에 등투사에서 근무하시는 모든 분들이 아마 그분하고는 동떨어진 방식으로 하고 있을 거예요.
그 자산운용사에서는 기본적으로 실적주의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분처럼 투자하는 게 쉽지 않아요.
네. 네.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달달이 분기별, 연별로 네가 수익률이 얼마나 나왔냐라는 거를 계속적으로 성과를 내야 되기 때문에 그분처럼 투자하기 쉽지 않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놈의 기관들이 맨날 단타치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남의 돈 받아가지고 대신 투자해 주는 건데 꼬라박으면 욕먹잖아요.
그쵸, 그쵸. 어쩔 수 없이 그분도 트레이딩을 계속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거 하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존리 이분은 그렇게 안 하잖아요. 어, 저평가된 주식을 계속해서 사서 모아라.
사서 모아라. 어, 사서 모아라. 그냥
네, 아마 네트로 아마 거의 한 열흘 정도 떠들 수 있을 거예요, 그 아저씨는. 모아라.
너무너무 뭐, 너무너무, 너무너무 이상해.
너무너무 조용해.
너무.
너무너무 이상해.
너무너무 엉터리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놀랐어요. 너무 놀라운 걸 봤어요. 너무너무 놀라운 걸 봤어요.
한국 시간, 한국, 한국 사람들 너무너무 이상해.
<laughs>
투자는 그 방법에 대해서 저희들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할 것도 아니고요. 한 가지 오인할까 하실까 봐서 얘기를 드리지만 저희는 뭐 종목 추천 이런 거 절대 안 합니다. 네, 그런 거 할 생각도 없고, 네.
그쵸. 종목 추천했다고 또 사면은 호구죠, 진짜 그런 게.
그건 바보 되는 거죠.
예, 예.
왜냐면 진짜 좋은 게 있잖아요. 왜 추천합니까 그거를? 그리고 저희가 막 기세 등등하고 되게 자신감 있어 보여서 좀 이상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수익을 보고 있어서 그런 게 절대로 아니고 그냥 우리의 생각이 이만큼 견고하다라는 차원인 것 같아요.
음. 그쵸. 수익 손실이 뭐가 중요하냐라고 늘 얘기하죠.
음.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결승, 결국 지향점이 같아요.
대표, 존리 대표님은.
우리 나중에 웃자. 우리가 물론 뭐 정석책이라 해가지고 정석풀이에 나와 있는 대로만 풀지는 않잖아요. 좋은 방법을 스스로. 오늘 얘기는 어디까지 한 거죠, 결국?
투자가 왜 어려운지, 투자라는 게 인간의 본성과 굉장히 배치되는, 상반되는 영역이기 때문에 누구나 어렵고 처음에는 누구나 실패를 겪게 된다.
음. 음. 네, 고통을 안 사고 쾌락을 사니까 실패하죠. 그러다 보면 서서히 고통을 사는 방법을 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리스크에 대한 어떤 분석, 보통 risk assessment라고 얘기를 하죠. 그거에 대한 어떤 얘기들도 앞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해보겠고요. 네.
근데 우리가 방금은 예를 들어서 주식을 했는데 그냥 얘가 주식일 뿐이지 자산은 다 원리가 같아요.
음. 음.
부동산도 사실 어떻게 보면 동일한 원리고, 어, 아, 자산의 원리가 사실 동일하다는 거죠.
어, 몇 번을 말합니까, 제가? 수요 공급이라고.
다음 시간에는 아무튼 리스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어, 자본주의 시장에 발을 담그는 투자, 거기에 대한 리스크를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